바이러스의 어떤 노출원으로부터 차단하는 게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늘 마스크를 쓰시고 보건용 마스크 착용이 필요한 경우는 건강 취약계층, 기저질환자 등이 군중 모임이나 대중교통 등 환기가 안 되는 공간에서 2m 이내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존경하는 문희상 국회의장님 그리고 의원 여러분, 지금부터 대법관 노태악 임명 동의안에 대한 심사 경과보고를 보고드리겠습니다. 대법관은 법률을 최종적으로 해석하고 적용하는 최고.
특히 대기 다시 가겠습니다. 이거 복귀해도 되나 그럼?
네.
이거 할까?
약간 내리고 가시죠, 이렇게 조금 밑으로 입까지 그렇게 내리시고. 네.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2000
턱부터 목에 이렇게 걸치면 거기도 균이 묻어 있을 거 아니에요. 일반적인 균도 많지만 코로나19 환자가 여기다 기침을 하는데 마스크로 막았는데 그 밑에 이제 목에 묻어 있는 거를 마스크를 내려서 쓰고 다시 쓰면 그 안쪽으로 당연히 바이러스가 들어가겠죠. 쓸 때는 계속 써야 되고 밖에 나오면 아예 벗어서 넣는 게 제일 맞는데 무의식적으로 마스크를 내리죠. 목 밑으로.
하루에 5번 얘기했는데 한국 뭐.
그러면 안 돼요. 예, 턱도 가려야 되고 코도 완전히 가리게 위아래로 다 돼 있는 거거든요. 그게 밀착을 하고 뒤에 보면 고리가 있잖아요.
예.
고리를 원래 다 조여야 되는데 당연히 위아래 잘 맞추셔야 됩니다. 턱이랑 코에.
Make sure it covers your nose, mouth, and chin.
환영식 사회를 맡은 전희경 대변인입니다.
대표님 소개해 주세요.
기자회견에 직접 나와 주셔서
코로나 때문에 입고 있는 기업 피해 지원을 하기 위해서.
제가 보건대는 오해를 하고 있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마스크를 쓰면 얼굴에 손이 가기도 하고 가렵잖아요. 얼굴에 무의식적으로 손을 가져가면서 이제 얼굴이나 그런 입이나 코를 통해서 감염이 되는데 마스크에 묻어있는 균을 만질 수 있으니까.
다음은 3월 3일 열린 국무회의 모습입니다. 이 중 잘못된 마스크 사용은 몇 번일까요?
새 마스크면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그게 전에 썼던 마스크라면 밀착하고 나서 손을 씻어야 되는 거, 착용하고 나서 만지게 되면 좀 안 좋죠.